아는 형님 김정환, 오상욱, 김준호가 폭로전을 펼쳤다. 21일 오후 방송된 JTBC 아는 형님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펜신 국가대표 김정환, 구본길, 김준호, 오상욱의 이야기가 이어졌다. 이날 오상욱은 김정환에 대해 피자내기를 많이 했다. 승부욕이 너무 강해서 자기가 지면 또 한다. 형이 피자를 사게 되면 한 시간 있다가 또 피자 내기를 한다라고 폭로했다. 이어 실제로 자신도 많이 샀다는 김정환의 김준호는 술자리가 있으면 우리끼리 이야기하면서 먹고 싶다. 그런데 정환이 형이 가방을 하나 메고 들어온다. 가방에 악어게임이 들어있다라고 말에 폭소케 했다. 이에 김정환은 꼭 술자리에만 가져가는 것은 아니다. 간식을 먹으려는데 내가 사 이러면 기분이 나쁘고 나도 미안하다. 깜빡하고 선수촌에 통 아저씨를 사러 갔는데 없어서 악어를 샀다. 읍내까지 갔다라고 해명했다. 그 말을 듣던 서장훈은 복불복 내기 없이 후배들한테 베푼 적은 없어라고 물었고, 김정환은 "그런 거 너무 많지. 그런 건왜 얘기 안 하라며" 오상욱에게 따졌다. 그는 "나도 할말 있어. 남자라면 다 하는 수술 있지." 오상욱이 선수촌 들어왔는데 안 했더라고 내가 시켜줬어 제일 큰 비뇨기과 가서 내가 선물로 해줬다라고 당당하게 폭로해 교실을 혼돈에 빠뜨렸다 한편 JTBC '아는 형님'은 매주 토요일 오후 9시에 만나볼 수 있다.